힘들고 어려운 내 집 마련의 길라잡이가 되어드릴 직방TV의 내 집 마련의 신 코너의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 3화에서 제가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옆그레이드 하지 마시고 업그레이드 하시라 라고 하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어떤 지역으로 가는 것이 업그레이드인지 아니면 옆그레이드인지 뭐 정확하게 구분하는 걸 좀 어려워하신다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지역에 따른 업그레이드, 그다음에 옆그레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질문을 통해서 답변 드리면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자는 지루시아님이십니다. 3화에 남겨주셨고요. 대사님께 배워서 옆그레이드를 하면 안 된다, 이건 알았는데 옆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구분이 좀 헷갈려요. 경기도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로 들어가면 업그레이드인가요? 서울 중에서도 도노강, 금관구 빼고 목동이나 마용성, 강남 4구만을 업그레이드라고 말하는 걸까요? 서울에 한 번도 못 들어가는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이사를 못 올 사람이라면 경기도 중 분당, 판교, 과천에 가면 업그레이드일까요? 정말 몰라서 여쭤봅니다 라고 하셨어요. 뭐 질문을 다 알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옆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 구분이 좀 헷갈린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사는 사람들은 서울로 들어가면 업그레이드인가요? 여기서 도노강과 금관구, 도노강이요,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세 개를 지칭하는 단어고요. 노, 도, 강. 자, 또 하나 금관구 같은 경우는 금천구, 그 다음 과천 아니고요, 관악구, 그 다음 구로구. 이제 서쪽에 있는 세 개 구와 이제 동북쪽에 있는 세 개 구를 합쳐서 말하는 건데요. 경기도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어디 경기도인지에 따라서 다르겠죠. 경기도도 신도시가 있는데 신도시에서 예를 들면 분당, 과천, 판교, 그 다음에 광교, 광교는 이제 수원이긴 하지만 다 이제 그 수도권이라고 보면요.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살고자 하는 그러니까 살고 계시는 지역의 그 생활 수준이 참 높아요. 학교 보내기도 좋고, 뭐 생활 편의시설도 좋고, 공원도 잘 돼 있고, 뭐 이게 뭐 말할 게 없거든요. 근데 이제 행정구역의 경기도라는 그 하나의 차이만 있는 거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서울의 하위구, 그러니까 서울이 가격을 보면 상위구부터 하위구까지 있는데요. 평균 가격을 보지 마시고 그 전체 구에 있는 대장 신축을 기준으로 봅니다. 왜냐면 신축과 구축과 빈집 이런 것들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서울의 평균 값으로 그 평당가를 보면 조금 요즘에 이해하기가 좀 힘들고요. 저는 요즘 어떻게 보냐면 서울을 이렇게 나라비를 세울 때 대장주를 한 두 개 정도를 뽑아요. 그 동네 신축. 신축은 아니지만 대장 역할을 하는 뭐 학군이 좋다든가 그런 곳을 뽑아서 그 가격을 33평과 25평 이렇게 두 가지를 뽑아서 쫙 키를 다시 맞춰보거든요.
지금 사는 동네보다 훨씬 좋지 않으면 아무리 서울로 인서울 한다고 해서 그건 업그레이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경기도 중에서도 평당가를 따져봤을 때 지금 이제 도노강과 금관구에 있는 신축보다 더 가격이 낮은 경기도에 있는 분들이면 그쪽으로 올 때도 사실 업그레이드가 될 수는 있는데요. 단 여기서 가격으로는 금관구와 도노강에 있는 신축 아파트가 지금 살고 계시는 경기도의 신도시보다는 가격은 더 높을 수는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생활 편의시설 면에 있어서는 학원가라든가 아니면 뭐 마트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편의시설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겠다. 이 경우에는 가격상은 업그레이드가 맞으나 살고자 하는 집, 주거 환경 기준으로는 업그레이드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에서도요. 만약에 예를 들면 분당 예를 들게요. 분당은 참 워너비 도시죠. 예, 강남 생활권 중에 하나인 동남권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그 중에 일부고요. 자, 요즘엔 옆에 있는 판교가 신축이 많기 때문에 매우 뜨겁고 인기가 높습니다. 예, 이런 곳들은 그 분당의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수지, 죽전, 그 다음에 용인시 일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화성시까지 모든 근처에 사시는 분들의 로망이 분당으로 들어가는, 분당으로 입성하는, 요즘 분당이 판교와 같은데요. 여기에 입성하는 게 목표이긴 합니다. 첫 번째는 학군을 많이 꼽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분당만이 주는 그 편안한 그 주거 환경, 시설을 고려를 하시는 거죠. 이럴 땐 경기도권에서 위로 올라올 때, 분당이나 판교로 올 때, 아, 이것이 업그레이드다. 자, 또 하나는 같은 지역에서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광교에 살고 있었는데요. 광교의 그 딱 메인 지역이 아닌 광교 외부에 광교 바로 옆에 있는 뭐 영통에 계시거나 망포에 계시다가 광교 메인 입지로 오시는 경우 또 업그레이드에 해당합니다. 이런 것은 업그레이드 아니고요. 업그레이드가 맞습니다. 일단 가격을 높여서 가시는 거기 때문에 같은 지역에서도 33평에 사시다가 대형 평수로 옮겨 타시거나 같은 동네 사시다가 더 학군 좋은 비학군 지역에서 학군 지역으로 가시는 것도 업그레이드 맞습니다. 자, 업그레이드의 개념은요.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상향되면 됩니다. 그것이 상품이든 지역 생활 기반이든 아니면 가격이든 이 세 가지가 다 업그레이드에 해당된다는 점 한번 봐주시고요. 이 정도 하면 좀 질문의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댓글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또 추가로 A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한 가지는요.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죠? 맞죠? 동의하시죠? 자, 현실 가능한 목표를 먼저 세우고요. 노력을 통해서 차근차근 이제 이뤄가다 보면 징검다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느샌가 본인이 꿈꾸던 목표까지 이룰 수 있게 되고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이 그렇게 되실 수 있도록 길라잡이가 되어드리도록 이 코너 정말 성심성의껏 꾸며갈 거고요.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창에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